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무시당하는 사람 특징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어, 이제 신입, 특히 신입사원 교육 가면요. 아, 정말 이렇게 스타트라인에서 다 같이 출발해서 한 몇 년 후에 제일 잘 나가는 직원은 누가 될까? 막 이런 게 궁금해져서 이렇게 막 눈을 쳐다보면서 이제 그런 사람들을 찾게 돼요. 그 눈빛, 태도, 자세, 질문에 대답, 대답하는 말투 이런 걸 보면 뭐 다 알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는 아, 저 친구는 참 이렇게 가늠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유난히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친구가 있어요. 반대로 아, 참 아슬아슬하다 막 이런 친구도 있어요. <laughs> 이제 본인은 느끼지 못하지만 직장에서 참 아, 안 맞겠구나 이런 어떤 캐릭터들이라면 이제 막 똑같이 애쓰고도 회사에서 잘 안 풀리는 경우들이 있죠. 음, 근데 본인은 왜 그런지 잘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계속 헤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깐만 봐도. 그런데 함께 있는 동료들은 오죽 잘 알겠어요. 더 잘 알아보는 거죠. 어, 직장 상사나 어떤 신입사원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아, 이 사람은 참 잘 나가겠다 앞으로도 그런 사람이 있고, 아, 저 사람은 저 직급에 있는 것만 해도 기적이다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 무슨 이제 부장이어도 어떻게 부장인데 참 과장만도 못하다 이렇게 보이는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은 어떻게 돼요? 무시당하는 거죠. 그야말로 이제 말로 표현하지 않지만 무, 마음속으로라도 무시합니다. 동료들이. 그게 조직이고 사회예요. 그래서 항상 나 자신을 잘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나 잘하고 있나? 그냥 내 생각대로 열심히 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어, 잘못하고 있는 것은 이제 그때그때 걷어내야 돼요. 더 잘하는 쪽으로 방향을 딱 잡는 거. 이게 바로 나를 잘 돌보는 방법입니다. 잘못하고 있는 거, 오늘 직장생활 하면서 잘못하고 있는 거 세 가지 오늘 이제, 어, 이제 체크해 볼, 볼 건데요. 혹시 내가 어느 정도, 어, 이런 성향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라면 이제 빨리빨리 걷어내셔야 되는 거죠. 자, 어, 회사에서 동료들이나 이제 그 회사에 어떤 이제, 아, 좀 무시하는 마음이 들게 하는 그런 어떤 태도, 첫 번째는요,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사고방식으로 회사 생활을 하는 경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동료들한테 무시당하는 거죠. 무서운 현실이에요. 지금, 어, 정말 아따거라 그러면 고쳐야 되는 습관이죠. 이런 생각으로 이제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을 쉽게 말해서 무임승차형이라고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일단 자기 의견이 없어요. 남들이 제안을 하거나 주장하는 내용을 그냥 따르는 거예요. 어, 이거는 근데 협조적인 성향하고도 좀 다른 얘기예요. 음, 협조적인 성향을 먼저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송년 직원 선물을 정하는 회의를 했어요. 시간이 넉넉했으면 이제 직원들한테 막 설문조사도 했을 텐데, 어, 시간이 없어서 급하게 결정된 사안이라서, 그러니까 그냥 선물이 와인하고 스테이크 세트로 딱 결정 난 거예요. 그게 다 배송이 됐어요. 자, 문제는 그 이후에요. 직원들한테 피드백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미국산 고기는 싫다, 뭐 한우가 아니더라도 호주산 정도로 성의를 보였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와인이 뭐 싸구려다, 어, 와인 아무도 안 먹는다, 뭐 술처럼 취향 갈리는 걸 센스 없게 선물을 했다는 둥, 뭐 피드백이 아주 안 좋아요. 그럴 때 이제 그 결정에 함께 했던 사람들의 유형별 반응을 한번 보자고요. 반대했던 직원들, 거봐 내가 뭘 했어, 그거 아니라고 했지, 내 말 안 듣더라니, 이런 유형이 되는 거예요. 근데 또 반대했더라도 그 직원 중에서 음, 나중에 이제 그런 피드백에 대해서 어, 그때는 우, 우리가 어쨌든 다수결로 그게 최선이었잖아. 맛있다는 직원도 더 많아. 반대는 일부일 뿐이야. 대부분 좋아해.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결정을 옹호하는 직원. 이런 스타일이 자기는 반대했지만 이미 결정된, 대, 결정된 어떤 그 사안에 대해서는 어, 이제 어, 따르고 그 다음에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이게 바로 협조적인 직원 유형이에요. 여기서 제일 문제가 되는 유형은 어떤 유형인가 하면, 회의 시간에 일단 반대도 찬성도 하지 않아요. 뭐 그냥 중간에 어정쩡하게 있는 거죠. 자기 의견도 없어요. 그런데 그 결론에 대한 피드백이 좋지 않으면 그때부터 내 이럴 줄 알았어. 어쩐지 찜찜하더라니까. 이렇게 뒷소리 하는 사람이에요. 가장 레벨이 떨어지는 사람입니다. 모든 결정에 자기가 목소리를 내는 거, 그래서 책임을 지게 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런데 이런 유형이 또 이제 실수하기 쉬운 부분이 부정적인 결과가 나오면 함께 비난하는 거예요. 아니면 막 모른 척 아무 말도 안 하고. 어, 그런 유형들이 결국에 점점 조직 안에서 존재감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더 시간이 지날수록 후배들한테 무시당하기 쉬워요. 이건 진짜 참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조직에서는 늘 자기 의견이 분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의견이 채택되지 않았을 때 역시 기꺼이 조직이 결정한 그 안에, 그 결정된 그 안에 대해서 기꺼운 마음으로 동의하고 어, 협조하는 게, 이게 바로 프로의 태도인 거죠. 사실 쉽진 않아요. 예, 실제 현장에서는 자기 의견 아니면 비난하고 협조 안 하는 그런 나쁜 습성 가진 사람들 많죠. 어, 칼같이 나한테 그런 습관이 없도록 애쓰는 거, 내 그릇을 키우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회사에서 이제 동료들한테 무시당하는 타입은요, 글쎄, 되겠어? 이런 말을 잘하는 사람. 이런 마음 습관이 있는 사람이에요. 어떤 유형이에요? 무조건 부정적인 사람인 거죠. 무슨 말만 하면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고, 이렇게 말하는 습관이 붙어있는 사람.
어, 이게, 이게 진짜 한두 번이지 이런 습관 있는 사람하고 같이 일하면요, 매 순간 짜증날 수 있어요. 어, 사회생활하거나 직장에 있으면 꼭 그런 사람들 있죠. 예, 특히 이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꼭 뒤에 뭔가 부정적으로 비교하거나 아주 암울한 예측이나 장담을 이제 하기도 해요. 어, 이들한테 빠져있는 게 뭘까요? 바로 대안이에요. 글쎄 되겠어? 이런 사람들한테 대안이 항상 빠져 있습니다. 이게 그냥 부정적인 의견만 늘어놓는 거예요. 예, 직장 상사라 하더라도 이런 유형들은 후배들한테 무시당합니다. 열심히 말하고 있으면 이건 그래서 안 돼. 저거 아, 그거 해봤어 다. 그게 되겠냐? 아, 왜 이렇게 현실 감각이 없어? 이렇게 팔짱 딱 끼고 앉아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작 리더 자기는 대안이 없는 거예요. 다시 검토해. 딱 주고. 그리고 회의를 딱 끝낸단 말이에요. 직원들 입장에서 완전 우라통 터지는 거죠. 미팅 분위기 막 엉망이고. 다시 검토해서 좋은 대안이 나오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좋은 대안이 나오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뭔가 하면 리더가 방향을 제시해 줘야 되는데 그거 아니라 그냥 정답은 너희가 찾아야지. 어쨌든 지금 얘기한 건 아니야. 이래 버리면 직원들을 계속 헤맬 수밖에 없는 거죠. 직급을 막론하고 반대를 위한 반대 제일 위험한 거고요. 대안이 없는 반대 역시 조직의 발전에 걸림돌입니다. 그럼 사람들은, 사람들한테 점점 비호감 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니까. 그러니까 내 목소리를 내고 반대하는 건 좋은데요. 어, 내가 과연 대안을 가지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돼요. 예, 근데 대안은 없어. 근데 그 의견이 리스크가 있어서 절대 안 된다고 나, 내가 생각해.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걸 전제하에 얘기하는 거예요. 어, 진심을 담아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저는 그 A안에 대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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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크가 커서 반대합니다. 그, 어, 이제 반대하면서 이제 어떻게 하면 그러면 좋은 대안이 뭘까 생각해 봤는데 지금 당장은 딱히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리스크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어, 이런 이런 이제 이 안이 채택되면 이런 이런 위험 부담이 있어서 우리가 또 다른 지금 대안을 좀 찾는데 다 같이 좀 생각을 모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어, 자기의 진정성이 느껴지게 말한다면 반대를 위한 반대는 아니라고 이제 동료들한테 느껴지잖아요. 그 부분이 중요한 거죠. 자, 세 번째, 무시당하는 세 번째 뭔가 하면 과자 멘탈형이에요. 멘탈 약한 사람은 유리 멘탈이라고 하잖아요. 유리 멘탈보다 더 약한 멘탈이 바로 과자 멘탈이에요. 그 중에서 최고봉은 쿠쿠다스 멘탈. <laughs> 너무 실감나는 표현이죠. 사실 유리보다 과자가 더 부서지기 쉽기는 해요. 그죠? 멘탈이 아주 약하다. 이런 직원이 있어요. 어때요? 매력적이에요? 어떤 느낌으로 다가와요? 여러 가지 감정이 들겠지만 뭐, 아, 저 친구 멘탈이 약하니까 내가 보호해줘야지. 동료들이 그러진 않아요, 보통. 사회잖아요. 멘탈 약하다고 월급 적게 주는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진급을 안 시키는 것도 아닌데, 사회는 냉정하거든요. 자기가 돈을 받는 만큼 그 역할을, 딱 그 정도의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자기가 멘탈이 약하다는 걸 남들한테 드러내는데 아무 방어 의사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대단히 위험한 유형이죠. 비호감이 될 수 있고 함께 일하고 싶지 않은 부담스러운 존재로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회의 시간에 발표시켜요. 그럼 긴장하는 목소리로 막 떨고 막 틀리고 시선도 못 맞추고 막 이런다? 음, 그 원인이 남 앞에서 너무 이제 얘기하는 걸 힘들어하는 천성이기도 하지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마추어로 보여요. 그리고 아, 준비 저 사람 제대로 안 했구나. 지금 회의 준비, 발표 준비 제대로 안 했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음, 또 예를 들어서 영업팀이에요. 고객 컴플레인이 심하게 이제 걸렸어요. 무례하, 고객이 무례하게 직원을 대했어요. 직원이 울고 불고 회사를 그만두니 마니 이러는 직원이 있고, 이건 그냥 일일 뿐이야. 기분은 나쁘지만 빨리 추스르고 티를 안 내는 직원이 있어요. 누가 프로로 보이겠습니까? 직장 상사에게 질책을 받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분명히 이제 어마무시한 실수를 저질러서 회사가 손해를 봤어요. 근데 직장 상사가 막 길길이 막 열받아갖고 날뛰니까 또 그렇게 욕먹고 나서 회사를 그만두니 마니 화장실에 가서 울고 혹은 밤새도록 술 마시고 다음날 제대로 출근도 안 하고 진짜 함께 일하고 싶지 않겠죠. 어, 멘탈의 문제에다가 플러스 이제 이런, 이런 어떤 태도는 정말 프로답지 않은 태도인 거예요. 결론이 뭐예요? 내 멘탈을 제대로 관리하는 게 바로 프로 마인드입니다. 음, 멘탈이 약하면 무시당하는 것이 사회생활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사회에서 남한테 의존하려 하지 마시고요. 내 멘탈이 약하다 그러면 어떻게 훈련해서 셀프 트레이닝하고 어, 공부하고 해서 점점 더 어, 이제 내 멘탈이 좋아질 수 있도록 내 스스로 노력하는 거, 회사 생활을 잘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노력이 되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